이번 시간에는 그 매트릭스 2 프로그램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매트릭스 1에 대해서 했는데 이번에는 그 단계에서 했는데 약간 더 나가서 매트릭스 간의 곱하기 등 했을 때 어떻게 그 계산이 되는가. 잘못하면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여기 뭐 틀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매트릭스 2, 그러니까 꼭 영어 제목에 나오는 매트릭스 같네요. 본래 그 매트릭스라는 영화 자체도 미래 뭐 영화죠. 그 미래는 이 전부 컴퓨터 계산해서 뭘 하니까 컴퓨터 계산하는 거는 전부 매트릭스예요. 그 많은 프로그램들이 궁극에 가서 푸는 자리는 그 앞뒤 절차나 뭐 입력 뭐 저 소소한 것 계산하고 본격적으로 아웃풋을 뽑으려면 전부 매트릭스를 풀어야 돼요. 우리 선형대수를 컴퓨터로 푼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수치 해석이 컴퓨터가 발달해서 온 게 아니고 컴퓨터 발달 이전에도 이게 계산이 그 analytic이 안 되는 거는 전부 그 손으로 계산하더라도 반복해서 여러 번 계산하는 거예요. 손으로 계산하더라도 저기 우리 아폴로 11호가 달 날아갈 때 지난번에 어디 뭐 영화도 있었죠. 그 여성 과학자 세 분이 열심히 계산을 했다고. 계산하는 게 무슨 역할이냐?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뭐를 하는 게 아니고 이 알고리즘 쪼르륵 궤도해서 가는 거를 쪼르륵 절차를 그 뭐 손으로 계산하는 거예요. 그때는 어느 정도 계산기 갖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관 손으로 계산하는 거다. 그죠? 그때도 컴퓨터는 있긴 있겠죠. 무슨 컴퓨터냐면 뭐 자관 뭐 8비트짜리 곱하기 나누기 정도까지 되는 거나 뭐 있었겠죠. 그 지금 PC하고 비교하면 뭐 비교도 안 되는 뭐 상태고, 그 다음에 뭐 원자폭탄을 개발할 때도 컴퓨터는 없었지만 그 계산하는 절차는 이 반복 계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노이만이라는 수학자가 아마 그 최초 컴퓨터 에니악을 개발했는데 에니악이 원자폭탄 개발할 때 했던가 뭐 자관 뭐 에니악을 개발했는데 그 수학자가 노이만이 이거를 그 병렬 처리, 그러니까 어떤 한 케이스 계산하는데 9개월 걸렸었는데 여럿이 분담해서 계산해서 석 달에 세 케이스를 계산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계산이 얽히지 않은 파트는 따로 분리해서 따로 계산하고 이전에는 그냥 순차적으로 쭉 하다 보니까 뭐 그게 그 9개월이 걸렸는데 그래서 석 달에 세 케이스, 9개월이 그러면 9케이스를 계산해 보는 거죠.
자, 이번에 이제 그 수치해석이라는 거는 컴퓨터 이전에도 있었지만 이런 그 궁극에 가서는 또 미래 계산을 위해서는 매트릭스 계산이 아주 중요하다. 그래서 MATLAB이라는 이제 소프트웨어도 개발하고 그랬겠죠. 결국은 MATLAB이라는 소프트웨어 자체도 매트릭스 계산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. 가장 효과적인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라의 과학 수치, 과학 기술의 수준을 보면 그 나라에서 쓰는 매트릭스 계산 프로그램, 뭐 우리가 쓰는 이 정도 계산이 아니고 그냥 거대 매트릭스, 뭐 만 by 만 by 만보다 10만 by 10만 매트릭스 행렬을 그 계산을 얼마나 빨리 하느냐, 그런 알고리즘을 갖고 그 직접 개발하고 해서 이제 저기 수치 해석하는데 전산학과지, 전산학과. 그러니까 알고리즘 개발하는 데는 대부분 대형 매트릭스를 어떻게 푸느냐 하는 연구들을 많이 해요. 우리는 이제 그런 데까지 하는 건 아니고, 자간 MATLAB에서는 이제 뭐 이 그 매트릭스 푸는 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. 그러면 매트릭스는 이제 곱하기, 나누기, 더하기, 빼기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하는지를 뭐 해보는 거예요. 일단 이 프로그램에서 전부 메모리에 뭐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전부 코멘트로 붙여야 된다 그랬잖아요. 자, 제일 먼저 실행을 해보면 아무것도 없어요. 뭐 좌측 보면 아무것도 없죠. 제일 먼저 매트릭스 입력된 임의 매트릭스를 두 개를 입력시켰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A 매트릭스는 3 곱하기 4, B 매트릭스는 1 곱하기 4죠. 그러면 우리가 보통 행렬 배울 때는 이게 A하고 B를 곱하면은 여기 3 곱하기 4하고 1 곱하기 2이기 때문에 답이 안 나오죠. 답이 없는 거 정의가 안 되죠. C에서 A 곱하기 B 하면은 뭐라고 나오는 거 봅시다. 자, 이렇게 뭐 오류가 뜬다 이거죠. 오류가. 근데 이제 우리가 C나 포트란에서 쓸 때는 그냥 그 뭐 이거를 B를 그냥 열 벡터인 것처럼 두 개를 곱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뭐 1에서 3, 3까지 두 루프 쓰고 1에서 4까지 쓰고, 그러면은 각 요소 이거 곱하고 이거 서로 각각 곱해서 첫 번째 요소를 만들어내면 되잖아요. 이렇게 AIJ 곱하기 BJ에서 J는 1에서부터 4까지. 그러면 C라는 행렬이 만들어져요. 이렇게. 자, 여기까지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? C 행렬을 계산하면 이렇게. summation 할 때는 항상 summation 할 때는 임시 변수 0 주고 summation을 이렇게 하는 거죠. 다른 행렬도 마찬가지입니다.
우리 이제 C나 포트란에서 계산할 때는 대부분 곱하기 하라고 하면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쪼록 3, 7, 11 이렇게. 근데 MATLAB에서 할 때는 항상 우리가 아까 3 곱하기 4하고 그 다음에 1 곱하기 4는 안 되고 이거를 열벡터로 바꿔서 4 곱하기 1이 돼야 되죠. 그래서 없어져서 결국은 3 곱하기 1짜리 행렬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transpose를 시켜야죠. 이렇게 점을 찍어서. 그러면은 점을 찍으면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. B 다시 이렇게 하면 B 다시 하면은 어떤 벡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자, 너무 뭐 B, C, S하고 B 다시 B 다시 equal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오네요. 이렇게 저 열벡터가 되는 거죠. 열벡터. 그러면 A 곱하기 B 다시의 곱이 성립하는 거죠. 이렇게. 자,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계산이 되거든. 이렇게 3, 7, 11 이렇게 나온 거고 3, 7, 11. 우리가 볼 때는 이제 우리가 구별해서 쓰면 되는데 이거는 매트릭스 계산 방법이 아니다 이거죠. 그냥 인덱스에서 배열 그냥 계산하는 거지 매트릭스가 아니다 이게. 매트릭스가 아니다. 자, 매트릭스로 직접 계산을 하면 이렇게 계산하는 게 답이다 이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차이점을 다른 프로그램하고 항상 구별을 해야 된다. 우리 C에서 계산할 때는 우리가 인덱스 써가지고 뭐 C나 포트란이나 다른 language에서 쓸 때는 그렇게 쓰는데 MATLAB에서는 항상 이 행렬식이 진짜 매트릭스 행렬식으로 만들어야 된다. 그죠? 매트릭스 행렬식으로 만들어야 된다. 자, 요소별로 만약에 곱한다 그러면 뭐 여기는 뭐냐면 자, 각 아까 한 것처럼 여기 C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. 이 행렬은 이렇게 해주면은 A, B잖아요. 그러면 여기 각 요소별로 여기 각 열짜리 각 행에 대해서 각 열끼리 곱해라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 1하고 0.1하고 곱하고 2하고 0.2하고 곱하고 3하고 0.3하고 곱하고 해서 이 줄을 만들고 그 다음 줄은 아랫줄에 곱해서 만들고 그 다음 줄 만들어서 만들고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요소별 계산이에요. 그러니까 요소별 계산은 사실은 매트릭스 계산이 아니에요. 우리가 이제 그때그때 각 항끼리 곱하고 이런 거는 우리가 선형대수에서 배우는 요소별 곱하기 뭐 그런 항은 없어요. 이게 그러니까 근데 이제 많은 계산들이 이제 그 요소별 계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소별 계산을 낼 때는 이렇게. 그러면 아까 여기 곱하기 했던 거하고는 전혀 틀린 계산이에요. 전혀 틀린 계산이 그 요소별로 각 행에다가 B행을 각각 곱해라. 그러면 이렇게 된다 이거죠. 우리 뭐 저거 이런 계산 과정이 있고.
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로 인덱스를 엄청 많이 써요. 이 인덱스를 I, J 그러면 I, J 그러면 J에서 I는 1에서부터 1, 2, 3을 설정하라고 돼 있죠. J는 1에서부터 4까지 설정하는데 이거를 열벡터로 바꿔주라 이거죠. 열벡터로. 그럼 어떻게 표현되는가 봅시다. 이렇게 이거는 행벡터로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열벡터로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은 두 개를 곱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? 자, C는 일단 여기서 뭐 쓰고자 하는 거 아니니까 뭐 C는 뒤쪽으로 빼고 C가 어디 쓰이는 데가 없네요. 여기 있네요. 여기 빼면 안 되네요. 자, K, K, K가 어떻게 되는가 합시다. I하고 J하고 각 요소별로 아까 곱할 때 어떻게 된다 그랬죠? 아까 요소별로 곱할 때, 그러면 각 요소에다가 여기 이렇게 곱하라는 얘기죠. 2에다가 2를 여기다 곱해서 두 번째 열을 만들어라. 세 번째 열을 만들어라. 어느 쪽이 됐든. 자, 풀어보면 어떻게 되느냐. 이렇게. 자, 쭈룩 해서 1, 2, 3, 2, 4, 6, 3, 6, 1. 근데 이거는 요소별 계산이기 때문에 행렬 계산이 아니에요. i 곱하기 j니까 어떻게 돼? 1 곱하기 3이고 4 곱하기 1이고 이런 곱하기는 성립이 안 되고 매트릭스가 되려면 어떻게 되죠? 4 곱하기 1이고 1 곱하기 3이고 이렇게 계산하면 이제 우리가 그 4 by 3 매트릭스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4 by 3. 방금 앞에서 요소별로 계산했던 거를 행렬식으로 계산하면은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된다 이거지. 자, 해서 우리는 항상 요소별 계산할 때하고 그 다음에 이게 행렬식이 만들어질 때하고 그런 거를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죠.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아까 했던 식으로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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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값, KK1이나 KK나 같은 값이지만 거기에 각 요소의 C 0.1, 0.2, 0.3 각 열이 행이죠. 각 행에다가 각 값을 요소별로 곱해라. 그러면 뭐 이렇게 자 해서 써보면 이렇게 된다. 자, 이렇게 쓰면 된다 이거죠. 근데 우리가 항상 그 행렬을 다룰 때 항상 요소별 다루는 거하고 뭐 아까 전 프로그램에서 inverse 뭐 이런 것들을 전부 한번 훑어봤고 여기서도 일단 훑어봤고요. 자, 그 다음은 뭐냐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행렬 계산할 때 이런 것들을 그 행이냐 행렬 조심해서 항상 다뤄야 되겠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매트릭스를 이제 각 sum을 할 때가 있어요. 각 sum을 할 때 우리는 P라는 매트릭스가 일단 P라는 매트릭스 띄워보면 어떻게 됐냐면, 자, 이렇게 A, B, B 하고 있죠. 이게 아까 줬던 거예요. 그냥 sum 하면은 그냥 한 줄짜리만 행이 됐든 열이 됐든 그냥 다 합해요. 이렇게 sum 하면은 뭐 다 합하니까 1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뭐 한 행짜리나 한 열이니까 무조건 sum하면 하나가 됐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행렬식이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, 자, 그 다음에 sum A 하면 전체를 sum 하는 게 아니고 열벡터를 sum해요. 각 열별로 sum을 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sum을 하려면, 한 번 더 sum, 이제 전체를 다 하려면 여기다가 sum하고 다시 해줘야 돼요. AA 뭐 sum 1은 sum A sum 하고 두 번 sum을 해줘야 전체 합이 나온다, 그죠? 이렇게. 그러면 나머지 이거 다 합한 합이 나오는 거예요. 다 합한 합이 나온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는 이제 여기 뭐 같은 내용이네요. 열벡터가 됐든 뭐 A 다시를 해주면은 뭐 A 다시를 해주면은 여기 이제 A가 뭐 transpose 된 거죠. Transpose 된 거고 그 합을 해주면 1이 또 각 열별로 해서 한 행짜리 행벡터가 되는 거죠. 다시 이거를 다 합하려면 다시 이렇게 다 합해줘야 된다. 이거는 열벡터로 다시 이제 뒤집어져 보니까 저 열벡터가 되는 거네요. 뒤집어져서 차관 우리가 합을 할 때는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. 가끔 이제 매트릭스 합해야 될 때가 있어서. 자, 여기 밑에 있는 것도 지금 두 번 계산을 하면 합을 두 번 해줘야 된다. 이거죠. 합을 두 번 해줘야 된다. 자, 그 다음에 그 아래 섹션은 이제 그냥 한번 이거 보는 거예요. 1, 2, 3, 4 저기 이거는 지우고 transpose 한 거고 요소별 transpose 하면 어떻게 되냐. 여기 이제 1, 2, 3, 4, 5, 6, 7, 8, 9 있잖아요. 그러면은 transpose 해 놓으면은 뒤집어지겠죠. 근데 요소별로 해서 뒤집으면 어떻게 되냐. 각 요소별로 해서 뒤집으라니까 그 자리 그대로 있는 거예요. 그 자리. 요소별로도 그대로 뒤집어졌네요. 같으니 요소별로 뒤집어도 마찬가지다. 이거죠. A 매트릭스 있고 뒤집어지고 같은 값이 나온다. 그 다음에 우리가 행렬식에다가 어떤 값을 입력하고자 할 때, 자, A1에다가 여기 1 행에 대한 모든 열벡터죠. 모든 열벡터의 1을 입력하려면 이렇게 1을 입력하려면, 자, 여기 지워서 보면은, 자, 이렇게 1을 입력하려면 여기서처럼이 여기 세미콜론 해주고 1을 넣어야지. 모든 값에다 1을 넣어주려면, 모든 값에 1을 넣어주려면 여기서처럼 세미콜론 두 번 해주고 이렇게 1111. 만약에 우리가 A는 equal 통째로 1이다 하고 싶어서 A는 equal 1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 봅시다. 여기 보면 A가 값이 1인데 값이 뭐 제일 끝에 값으로 쓰니까 1이네요. 여기 이제 퍼센트 해놓고 여기까지 해놔 봅시다. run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3 by 3이죠. 여기가 3 by 3인데 우리가 못 모르고 모든 값을 바로 위에 행한 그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1을 넣기 위해서 통째로 그냥 1이라고 넣어봤다. 이렇게 실수할 수가 있어요. A는 넣고 1이라고 넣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넣어버리면 여기서처럼 스칼라 값 돼버려요. 이렇게 스칼라 값 이렇게 그냥 A가 하나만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중간에 그 뭐 값을 매트릭스 안에 어떤 값을 통째로 바꿀 때는 항상 여기 콜론을 써서 해야 된다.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매트릭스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했어요. 이 정도 해서 매트릭스 하면 이제 수업 시간에 쓰는 데는 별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이제 그 MATLAB에 좀 더 자세한 이 사용법을 하려면은 그 별도로 내가 3차시에다가 올리진 않았는데 그 1학기 과목에 전산항공 유체가 있어요. 전산항공 유체 1, 2주에 있는 그 강좌들이 전부 그 MATLAB만 순수 MATLAB 강의를 위해서 만들어진 그 유튜브를 거기서 골라서 우리한테 필요한 파트만 그 저기 그 올라 있어요. 그러니까 거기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그냥 전산 항공 유체 고르면 돼. 저기 선정하면 저기 검색하면은 거기에 첫 주, 둘째 주에 MATLAB 한꺼번에 이렇게 거기서 MATLAB을 전반적으로 다 해놓은 게 아니고 우리 수업 시간에 필요한 만큼에 대해서 골라서 올려놨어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다시 또 3차시에 대해서 카피해서 올리라 그랬던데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거를 보시면 돼요. 예, 그거를 보시면 돼. 자, 이번 섹션 여기까지고 그 다음 프로그램을 또 다시 할 때는 다시 녹화를 하겠습니다.